어디가 안 좋으세요? 목, 어깨, 테니스 엘보, 허리, 무릎, 발목이 시큰거리고 종아리가 안 좋고 소화는 잘 된가요? 소화는 잘 돼? 소화 잘 되면 좋지 뭐. 소화 잘 되면 좋은 거야. 자, 이거는 문문칩이에요. 문문칩. 문문칩인데, 자, 1번하고 2번 사이로 올라가다 보면 여기가 태충이라는 곳이에요. 태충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많이 아프기도 하겠지만 많이 아프도 근육을 잡아주는 데예요. 여기가 태충이. 근데 우리가 <clears throat> 간이 근육을 주관하잖아. 그죠? 알죠? 근육을 주관하기 때문에 여기가 태충에다가 하나 붙였어요. 자, 태충에다 하나 붙이고 또 이쪽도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막다른 골목 밑에서 자, 밑에다가 태충을 붙였어요. 태충을 붙였는데 태충에서 근육을 주관하지만 근육을 주관하는 것은 우리가 심장을 예를 들어서 심장도 근육이고 신장도 근육이요. 심장도 근육이고 또 예를 들어서 키도 근육이요. 눈도 근육으로 다 거의 이루어져 갖고 있잖아. 그래서 이제 목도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테니스 엘보, 테니스 엘보 목이 어느 쪽이 많이 아픈 것이요? 그쪽 목이. 그러면 발가락이 너무 이뻐요. <laughs> 자, 그쪽 목이 아프면 많이 아플 건데 여기가 많이 아플 건데 잠깐 아파버린 게 낫잖아 그래도. 자, 삼겹살이라고 해 여기서. 반대편 안 아프고 그쪽만 아픈 거야? 소리 좀 질러보세요. <laughs>
아, 하지 마.
소리 좀 질러보세요.
아, 아파.
자, 지금 목 느낌을 보세요. 목 느낌.
자, 목 느낌이 어떠신가요? 자, 그러면 자, 밑에 뭐가 이렇게 못이 많이 박혔어.
티는.
2번하고 3번 사이를 내려가다 보면 여기가 심장이기도 하지만 신장이에요. 신장. 신장이기도 하고 심장이기도 하는데, 심장은 혈을 확 돌려주지만 여기서 소변이 만들어지는 곳이에요. 소변이. 그리고 이쪽도 자, 두 번째하고 세 번째하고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자, 약간 밑에가 뼈 밑에다가, 심장이기도 하지만 신장. 이게 못이 많이 박혀 있네. 이게 네모난 칩으로 이걸 다 저거 하면 한두 달 하면 다 촉촉해지긴 하는데, 못이 왜 이렇게 많이 박혔죠? 여기도 못이 박혔고. 자, 심장하고 신장이에요. 그리고 이제 밤에 뭐 소변 물을 많이 먹으면 두 번, 안 그러면 이제 한 번 다닌다는데, 소변 줄기가 이 선으로 갔다가 요 발 뒤꿈치로 이쪽으로 올라가는 자리예요. 자, 여기가 방광. 여기가 방광이고, 이쪽도 요렇게 여기 용천에서 요렇게 내려가다 보면 약간 뒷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 여기서 이 엄지발가락 쪽에서 이렇게 내려가면 툭 걸리는 자리가 방광이에요. 그리고 복숭아뼈에서 한 3, 4cm 정도, 3, 4cm 정도 되면 여기가 자궁이거든요. 삼음교. 여기 이제 자궁에 물혹이 있거나 자궁에 혹 있는 사람들 이걸 해서 삼음교를 해주면 좀 떨어진대. 자궁 경부암 있는 사람들이고. 근데 근육이 엄청 땡땡해서 이 정도 하면 엄청 아프다고 소리 지를 때는 아프다 소리 안 하잖아. 자, 그리고 내려와서 이제 꺼놨으니까 여기 왔다 갔다 해. 걸어봐봐. 발 바닥만.
그냥 뭐 맨발로?
맨발로. 그 목이 아픈 거 한번 느껴보라고. 목이 아픈 거. 좀 전에 목이 아프다고 그랬잖아. 목이 풀어졌는가. 이건 금방 나타나니까.
좀 풀린 것 같은데.
한번 가보세요. 이제 이리 올라오세요.
어제 이건 심각하시구나.
예.
그러면 몸이 많이 힘들어.
자, 합니다. 자, 테니스 엘보. 테니스 엘보 좀 한번 해볼게요. 이쪽이 테니스 엘보. 여기가 힘들다고.
얼굴이 좀 편안해 보이시네, 금세.
자,
아파, 아파, 아파.
소리 질러도 괜찮아요. 예, 소리 질러도 괜찮아요. 자, 자,
거기가 제일 아파.
자, 느낌 한번 보세요. 팔. 테니스 엘보 느낌을 보세요. 자, 한 번 더.
아파.
자,
아, 아우, 아파.
자, 팔 느낌 한번 봐보세요. 팔 느낌. 자, 팔 느낌. 자, 거기가 안 좋다고. 자, 수삼리를 한번 해보고. 한번 이거 잡아줘 봐요. 한번. 팔만 잡. 자, 여기는 어떠고? 안 아파?
거기 아파.
자, 여기는 곡지. 곡지고 수삼리에서. 자, 한번 봐보세요. 팔 느낌. 여기 한번 더 보자고. 자, 이쪽 팔 좀 보고. 팔 여기 저기 견갑골은 아프지 않은가?
아프죠?
아픔 왜 견갑골 아프다는 소리를 해야 되는데 원래 아픈 줄 알 텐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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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자, 이쪽 팔, 이쪽 팔. 견갑골 아픈 줄 알고 팔을 많이 쓰니까 아픈 줄 아는데 아무 소리 않길래. 자, 아픈 데 가도 많아서.
아픈 데가 하도 많았어. 말을 안 했지.
크게 말씀하세요. 자, 한번 해봐, 한번 해봐.
많이 부드러워졌어.
많이 부드러워졌어? 자, 목은 많이 풀렸을까? 목은. 그래도 안 풀렸으면 얘기하라고.
아니요, 괜찮아요.
더 또 시원하게 풀 때가 있으니까. 괜찮지? 이런 데가 막혀서 이제 문문칩을 해주면. 그런데 내가 지금 <clears throat> 대충 오늘 한 군데만 했는데 여기는 어떤가 느낌이? 여기하고 느낌이 그거보다 아프잖아.
거기도 아픈데.
자, 그러면 이쪽은 좀 어떤가? 이쪽은
그쪽도 약간 아파요.
약간 어디 보자. 약간 자, 여기만큼은 엄청 근육질이라 이게 수삼리가 어지간하면 많이 아픈 자리거든.
거기가 좀 아파요.
많이 아픈 자리거든, 수삼리가.
거기는 아무렇지도 않고.
자, 여기가 좀 아파?
네, 거기가 좀.
여기가? 엄청 아파. 수삼리를 깜짝 놀리는데 곡지했으니까 안 해도 되고. 자, 여기를 해볼게. 괜찮아? 자, 팔 한번 이렇게 올려봐. 이렇게 돌려보고. 돌려봐. 어디?
여기가 안 좋아.
거기가?
여기는 모르겠는데 여기.
거기는 괜찮아졌지? 자, 팔을 이렇게 뒤로 해봐. 이렇게. 이렇게. 가만 있어봐.
여기 쪽이.
자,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여기가?
그쪽이 안 좋아.
아, 폐 쪽인데, 그러면? 거기가 폐 쪽이야.
이쪽이 안 좋은데요.
자, 아프지?
그쪽이, 아, 거기가 아파.
여기가 폐 쪽이야, 폐 쪽.
아, 거기가 안 좋. 그 근방이 안 좋아요.
이 근처가 폐야.
그래요? 폐가 안 좋나? 나는 팔 때문에 안 좋나. 아!
자, 폐가 양쪽에 있으니까 여기는 어때?
이쪽은 좀 덜 아픈 것 같은데.
좀 덜 아픈 쪽 있고 더 심한 쪽 있고 그래. 이건 덜해? 됐어?
그래, 아프긴 한데 이쪽같이 많이는 안 아파.
약간 이것만 이렇게만 풀어줄게.
근데 이쪽이 약간 많이 아팠었어요.
이쪽이 많이.
그리고 이제 무릎이 들어갈게. 무릎이 꺼놨지?
어떻게 시간이 되셨어?
응, 아다리가 딱 됐네.
내가 미안해서 나는 전화도 유당음 손님이 엊그저께
아니, 미안한 게 뭘 미안해.
얼굴도 그 덕분에 얼굴 한번 보죠.
아유 연락도 안 하고 그러는데 뭐 또 내가 아쉬우니까 또 막 부탁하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 그럼 누구나 다 그런 거지. 필요할 때 전화.
아니, 우리가 그 물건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미안해서 뭐 많이 갖다 쓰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래도 필요할 때
그리고 사모님하고는 또 상관이 없잖아.
아니, 상관없어도 사모님이 마음을 먹었으니까, 봉사하는 마음으로 하시니까 아무 때나 전화하면 되지.
우리 집이라도 하지. 괜찮아요.
아유 근데 이렇게 얼굴 보기가 쉽지가 않구만.
오셔야지. 어르신이 오셔야 만나지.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어르신이 오셔야 만나지. 아무 때나.
자기 사업이 바쁘니까 그러시지.
아유,
볼 수 있나요?
아유 살만 찌고 아주 아이고.
자, 이제 무릎이 들어갈 것입니다. 내가 이제 병명은 안 나서도 이렇게 여기도 안 좋아. 갑상선도 안 좋다. 어?
내가?
응. 그런데 여기가 지금 굳어지려고 하고 있잖아. 네 번째 발가락 밑에가 약간 이렇게 굳어지면 폐가 안 좋구나.
근데 굳어졌어요?
응, 굳어지고 있구만 지금요. 자, 내가 만지는 부분. 여기가 네 번째 발에 조금 문제가 있으면 엄청 큰 병이 온다 하더라고. 내가 이제 만져본 사람들 중에서 거의 자기는 죽을 병을 걸렸는데 이제 좋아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사람도 있어. 그리고 이제 무릎을 하는데 무릎이 앞무릎도 아니고 가운데 무릎만 아프다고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앞무릎이 아프고 그러지는 않잖아요. 전체적으로 아파도 저기 앞무릎으로 지금 할게요. 앞무릎으로 하고 이쪽도 앞무릎으로 하고.
무릎 밑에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가 막힌 것 같아요. 여기.
자, 그럼 무릎을 전체를 다 할게요. 그러면 무릎을 네 번째, 다섯 번째도 무릎을 했어요.
자, 앞무릎까지 다 했고, <clears throat> 자, 이쪽도 이제 갑상선이기도 하지만 갑상선이기도 앞무릎자리이기도 하고 제2의 태충간이라고도 해요. 첫 번째, 두 번째가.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도 무릎이 안 좋으니까 했고, 세 번째, 네 번째도 하고, 네 번째, 다섯 번째도 했어요. 자, 그러면 한번 내려와서 여기 좀 왔다 갔다 좀 해보세요. 자, 그리고 그럼 저기 해봐봐. 저쪽으로 가갖고 무릎을 앉아보라고. 거기서 그 자리에서 자, 앉아보라고. 아까보다 이제 좀 부드러운가. 자, 아까보다 부드러워? 아까보다 부드러워? 팔. 아까 테니스 엘보 밑에. 테니스 엘보. 자, 밑에 앉아봐봐.
여기가 안 좋아.
그 자리에 다시 앉아봐봐. 자, 앉았다 섰다. 부드러운가? 안 부드러운가?
아니, 부드러워요.
다시 자, 나하고 손잡고 더 물러가고. 하나, 둘, 셋. 앉아보세요. 부드러워야 되니까. 자, 앉아보세요. 자, 부드러워야 되니까. 자, 좀 어떤가요?
부드러워졌어요.
부드러워졌어요? 부드러워졌어요? 가벼워졌어요? 팔, 무릎, 허리.
예, 예, 괜찮아요.
무엇이 괜찮아요?
예?
어디가 괜찮아요?
아니, 뭐 이제 별로 아픈지 모르겠어요.
목은 어쩌고? 목은 아까 목이, 응, 목이,
목도 부드러워져요.
아, 조금 덜 부드러우면 또 한 가지 더 할 수 있으니까.
목은 약간
약간 올라가세요. 자, 이쪽으로. 여기에 또 꼭 필요한 것은 비위장을 해야 또 좋아지기도 해. 비위장, 비장하고 위장하고.
여기 아프네요.
자, 잠깐 지금 내가 했잖아, 그지? 목 한번 돌려봐. 자,
아, 여기
거기가. 자, 이렇게 해보시고, 자, 여기는 어때?
아, 아파요.
여기가 아프죠? 자, 머리는 안 아파? 머리는?
너무 아파.
자, 지금 어때?
아.